지난번에 루를 뽑고 플레이를 안 해본 것 같아서 오늘은 루 플레이 해봅니다. 버거루 너무 귀엽죠? 뭐야, 에드거 그냥 녹아버렸네? 바이런 이거 뭐야? 잘가? 여기 버즈도 잡고, 에드거 미끄럽지? 어? 뭐야? 나 왜 들어간 거야? 나이스. 에드거도 잡았고, 얼른 뛰어가자. 햄버거. 애들한테 소스 맛을 보여줘야지. 여기 바이런. 어, 에드거 조심해라. 아이고, 스퀴크 죽었고, 바이런도 미끄럽지? 일로와. 아이고, 버즈. 나이스. 스퀴크 다 잡았고, 여기서 죽어주고, 이거나 먹어라. 이쪽에 버즈 있다. 조심하자 얘들아. 여기 나왔다. 미끄럽지? 버즈 잡았고. 어? 뭐야 에드거 왜 나한테 안 뛰고 스퀴크한테 뛰냐? 잡았고. 좋다. 이제 바이런 한 대, 두 대 다 맞아줬고, 여기 버즈 나오겠지? 역시 나왔는데 미끄러워 미끄러워. 소스 너무 미끄럽지? 에드거 오기 전에 너무 많이 맞았고. 나이스 승리. 이번에는 그리프 들어왔네? 상대팀에도 그리프? 뭐야, 타라 녹았고 모티스 녹았고. 여기서 좀 대기 좀 타다가 이제 저기 타라 들어온다. 스튜야 잘 보자. 여기 모티스, 모티스. 좋아. 이 그리프 저쪽, 오이, 여기 타라 살았다. 이거 타라 잡자 그리프야. 나이스, 잘 잡았다. 저쪽에 그리프가 잘하는 것 같은데? 저 그리프를 조심해야겠네. 오, 타라궁 조심. 아이고, 우리 그리프 녹았네. 여기 타라. 이제 모티스가 이쪽으로 돌진하는데, 어, 아, 잘 미끄러졌는데 아깝다. 이쪽 그리프, 아이고, 우리 그리프 잘하고 있고, 여기, 아, 있었네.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어. 모티스 들어온다. 잡자. 얘 잡자. 나이스. 잘 잡았고. 아, 나 또. 그 다음에 이거 소스. 아, 이게 처음 쓰다 보니까 소스를 잘 못 던지네 내가.
감자튀김, 감자튀김. 모티스 맞고 도망가죠? 여기 또, 아, 이걸 또 당해? 어, 뭐야. <laughs> 그냥 던져봤는데 바로 잡혔죠? 이거 모티스 못 들어오고, 이번 판도 이길 것 같은데? 타라 또 미끄러졌죠? 이게 루 궁이 들어올 때가 진짜 좋네. 이번에는 솔로 쇼다운 좀 해보죠. 아, 또 그리프가 방해하러 오는 것 같은데 이거. 맞네. 여기서 견제 좀 해주고 들어가서 또 그리프야? 이거 안 좋은데? 솔로 쇼다운은 그만하고 이번에는 듀오 쇼다운으로 한번 해보죠. 오, 우리 팀 버즈. 버즈면 괜찮을 것 같은데? 버즈가 앞에서 몸빵하고 내가 뒤에서 서포트 해주는 걸로. 이거 밀어줄 테니까 먹자. 그렇지. 이거 깨서 먹고 어디로니? 여기 에드거 나이스. 어? <laughs> 이걸 맞고 죽어? 스튜야 얼른 도망가라. 팀원 살아날 때까지 도망가야지. 여기 누구 있나? 없고. 이쪽에 뭐 아무것도 없네. 에드거 살아났죠? 여기 팀이 제일 만만할 것 같다. 잡자 잡자. 버즈야 가자. 맞아라. 오, 나이스. <laughs> 와, 이게, 이게 맞네. 아니 근데 저쪽 팀은 뭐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도망만 가는 거야? 견제해주고. 저리 가라 스튜야. 스튜랑 에드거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? 이쪽 팀도 아까 스튜 아니었나? 맞네, 여기도 스튜 있네. 저거 에드거, 저 에드거 잡았다. 버즈야, 그래 너의 힘을 보여줘. 나이스. 큐브 일곱 개면 이제 우승할 수 있을까? 어, 이거 잡았다. 나이스, 잘 가고. 쇼다운. 뭐야, 또 그리프야? 러프스랑 그리프? 나이스, 잘 들어갔다 버즈. 이거 그리프를, 어우, 야, 야, 이거 위험한데? 도망가, 도망가. 오, 야, 그만 체력 좀 채우고. 야, 우리가 유리한 거 맞지 이거? 이 대 일인데 왜 불리해 보이지? 큐브도 비슷한데? 러프스 나왔고. 이거 타이밍 잘 노렸다가 좀만 뒤로 빠지고. 안돼!
아이고, 망했네. 어, 다행이다. 일 대일 좋아. 오, 와, 이거 스쳐도 죽는 건데 다행이다. 나이스 햄버거 소스. 못 오죠? 좀만 돌자 돌자. 체력 좀 채우고. 맞아라. 어, 나이스. 버즈 나왔다. 어, 다행이다. 야, 끝내줘. 이길 수 있지? 그렇지. 아슬아슬했다. 마지막으로 녹아웃 좀 플레이 해보죠. 이번에는 그리프가 우리 팀. 상대팀에 나니 있었으니까 나니만 좀 조심하자. 나니가 안 보이네. 나니, 어? 아이고, 나니한테 바로 죽었고. 이거, 오! 다행이다. 육 남기고 살았어? 와. 좀 노리다가 나니 너무 무리해서 들어왔죠? 나이스, 좋았다. 이 대일. 이거 양각 천천히 잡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렇지. 꿀벌, 좋아. 쫓아가자. 여기서 내가 밀어주고 밑에서 잡으면, 그렇지. 이거야 바로. 우리 팀 너무 잘해 지금. 좋습니다. 이번에도 나니만 좀 조심하고. 또 왼쪽에서 나올 것 같은데 나니? 어딨냐? 그렇지. 나니 혼자 무리하게 들어오다 죽고. 어? <laughs> 스튜 그냥 녹아버렸죠? 삼 대일. 이거는 그냥 뭐 천천히 해도 되겠다. 이쪽으로 오나? 안 오고. 꿀벌 독침 발사. 나이스 꿀벌.